제 이미지나 일하는 모습 보고 음, 되게 고양이일까, 고양이일 것 같다, 막 피도 눈물도 <laughs> 없을 것 같다, 막 이런 눈물, 이런 말씀 마시, 많이 하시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어, 엄청난 강아지과에다가 어, 되게 사랑꾼입니다. <laughs> 막 되게 쿨할 것 같다, 막 화끈할 것 같다 이런 말씀도 많이 하시는데 그건 맞아요. 네, 마음에 들면 직진하고 아니면은 어, 쿨하게 그냥 바이 하는 성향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이성을 사귀었을 때 사귀는 도중에 어, 좀 깐깐하게 보는 두 가지가 있어요. 그 두 가지가 뭐냐면, 첫 번째는 좀 사랑 표현이 많은 남자, 어, 애정 표현이 많은 남자. 음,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사람이 조금 힘든 일이 닥쳤을 때는 그 상황을 어떻게 해결하려고 하는지, 음, 이 두 가지는 사귀면서 조금 깐깐하게 보는 것 같아요. 안 되는 거는 술자리 많은 남자 안 되고요. 여사친 많은 남자는 저는 안 돼요. 뭐 생계를 위한 술자리는 어쩔 수 없죠. 회식 같은 경우에는. 근데 일부러 술자리를 만들어서 음, 나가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어, 저는 맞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. 또 이성 친구가 아니어도 동성 친구도 많으신 분들 있잖아요. 음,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 친구가 저보다 먼저인 느낌, 그런 느낌이 나면은 저는 그냥 패스합니다. 그리고 마마보이 절대 안 돼요. <laughs> 부모님이랑 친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요. 어, 본인 인생을 본인이 주도적으로 책임지고 살아가는 사람, 그런 사람한테 저는 굉장한 매력을 느끼거든요. 요즘 연애 유튜버님들이 자존감, 뭐 자존감 높여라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잖아요. 그렇게 말씀하시는 유튜버님들 특징이 <laughs> 거의 다 웬만큼 멋지시고 웬만큼 목소리도 좋으시고 음, 웬만큼 마인드도 좋으시죠. 그래서 그분들은 까일 일도 없으니 누군가에 비해서 자존감이 떨어질 일이 그렇게 많지 않으시겠죠. 그래서 제가 늘 나를 위해서 멋있어지라고 항상 말씀드리라. 저한테 꼭 머리하시라는 거 아닙니다. 저도 바빠요. <laughs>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남자분들이랑 틀리게 첫 느낌만으로 많은 게 해결되진 않거든요. 음, 처음 봐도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사람의 이미지뿐만 아니라 뭐 스타일, 목소리, <laughs> 키, 능력 이런 것까지 어, 다들 깐깐하게 보시는 분들이 많아. 제가 볼 때는 남자분들이 여자분들이 사회생활을 많이 함으로써 더 예전보다 살기 힘들어진 건 맞는 것 같아요. <laughs> 저는 그 사람의 외모도 그 사람의 능력도 다 본인 능력이라고 생각을 해요. 하지만 어, 제가 생각하는 아까 말씀드린 기준에 적합하지 않으면은 저는 아무리 외모가 제 스타일이고 음, 능력이 아무리 많아도 저는 패스합니다. 아, 이래서 혼자인 건가? <laughs> 여러분들, 저도 되게 많이 까이고 살아요. 음, 그렇게 막 잘난 연예인분들도 다 연애하시면서, 어, 까이고 까고 사시니까 너무 까이는 거에 두려워하지 마시고요. 봄이니까, 음, 여름에 또, 음, 이성들이랑 즐겁게 놀러 다니시려면 고백해보세요. 그 근자감 말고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듯이 자신감이 굉장히 사람이 매력적이게 만들거든요. 음, 자신감 있게 고백하셔서 멋진 연애하시길 바랄게요. 아, 연애하고 싶다. <laughs>
네가 아침에 눈을 떠 처음 생각나는 사람이 언제나 나였으면, 내가 늘 그렇듯이.